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치킨뜯는여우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말이죠, 상시 오성 캐릭터 선택 가이드 영상입니다. 스타레일 이 점 칠 버전부터 오성 상시 캐릭터 하나를 얻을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이것 때문에 나는 누구를 얻고 가야 할지, 누구를 가져가는 게 이득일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지식의 히메코, 공허의 웰트, 화합의 브로냐, 보존의 게파드, 파멸의 클라라, 수렵의 연경, 풍요의 백로, 이렇게 총 일곱 명의 상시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최근 자주 쓰이는 상시 캐릭터는 브로냐와 히메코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브로냐 같은 경우에는 턴을 강제로 땡겨오고 가피증 버프를 주는 전투 스킬, 전체 아군에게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 버프를 주는 필살기까지 무과금 뉴비분들에겐 이만한 든든한 서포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히메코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다수에서는 매우 강력한 화염 딜러지만 일 대일 보스전 상황에서는 매우 나약한 딜러죠. 하지만 다수의 강력한 점을 이용해서 특히 엔드 컨텐츠 허구 이야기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약점 격파로 스택을 쌓는 점을 이용해서 격특 파트에서도 은근 잘 맞는 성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근데 솔직히 아직 초반에 딜러 없는 뉴비분들에게는 추천하기 살짝 애매한 캐릭터이긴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캐릭터를 추천하지만 그래도 다른 캐릭터 설명도 좀 해봐야겠죠. 첫 번째로는 연경입니다. 제가 연경으로 콘텐츠를 많이 내봤는데 연경 쓰기 정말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이 턴제 게임에서 혼자 몬스터 하나 잡는데 시간을 다 쓰고 있어요. 하면 할수록 화만 나오는 예, 그런 캐릭터입니다. 뭐 본인이 연경에 애정이 있다 하시면은 막지는 않겠습니다. 애정은 성능을 이기니까요. 근데 얘는 진짜 고르는 거 아니에요. 그냥 픽돌로 먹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웰트입니다. 제가 웰트 구돌 오너로서 한마디 하자면 골물 전용 장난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인데 웰트의 적 행계 감소를 이용해서 적의 턴이 오지 않는 개쩌는 수렵 웰트를 만들면 재밌습니다. 근데 시뮬이 아닌 곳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많이 애매하긴 해요. 저처럼 풀돌이면은 어느 정도 비빌 수는 있지만 만약에 명함이다? 그러면 조금 힘들지. 응. 제가 웰트가 풀돌인데 언젠가 웰트가 좀 떡상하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백로와 게파드입니다. 어라? 여우님, 왜 백로랑 게파드는 따로 안 말해줍니까? 라고 하실까봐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얘네들은 선택해서 쓰기에는 너무 좋은 애들이 많아진 그런 세상이에요.
만약에 자기가 탱커나 힐러가 없다 하시면 가져가셔도 좋지만, 힐러 같은 경우에는 사성 쓸만한 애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백로는 딱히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게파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몇 없는 보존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탱커가 필요한 뉴비분들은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클라라입니다. 솔직히 클라라는 제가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 캐릭터입니다. 왜냐면은 저는 클라라를 최근에 얻었고 아직까지 잘 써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라라는 인터넷 정보를 이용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나쁘지 않습니다. 좋긴 하지만 현역까지는 아니다. 현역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좋은 애들이 많이 나와버렸어. 반격 데미지라던가 뭐 서브 탱커로 사용하기에는 매우 괜찮은 캐릭터지만 반격 특성상 수동적인 플레이에 씨씨기에 매우 취약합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힘든 감이 있죠. 클라라를 원하셨던 분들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상시 오성 캐릭터 선택 가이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클라라 빼고 웬만한 캐릭터들은 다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전 브로냐 히메코가 그나마 베스트라고 생각하네요. 그리고 새로운 지역 운명의 기도 나오는데 지역 상시 캐릭터는 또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